요즘 샤먼 ban이 많은 이유가 뭔가요? 감시자들이 샤먼을 많이 ban하기 때문입니다. 다음 질문이요? 내공도 좀 주시고요. 예. 아니, ban카드로 샤먼이 많이 나오는 것은 감시자가 샤먼을 ban했기 때문입니다. 어디서 어떻게 오시는 거예요? 저, 오호호, 저 녀석 깜짝 놀랐겠는걸 아주. 여기 딱 해독기 잡아줘야겠네요. 아씨. 왜 이러셈? 야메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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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얘 그거 바로 쓸 수 있어? 어? 도와줘!
Help me!
작은 친구! 오케이. 어, 천만다행, 만만다행, 십만다행. 어, 여기서 한 바퀴 돌고 가야겠는데. 오슈! 도와줘요! 작은 기자! 이스, 이스, 네이스. 이스, 이스, 네이스. 맹. 내려갑니다. 올라갑니다. 아, 위에서 아래로는 잘 못 빨아요. 빠네? 아, 아, 밖에서 밖에만, 오케이, 인정?
Composure on the Pulsar on the Footsteps tap cool.
모르지 않을까? 너 아는구나. 너 나 봤구나. 반대로 한번 싹 가주시면 <laughs> 어질어질하죠? 에 살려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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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 심리전, 미친 심리전, 미친 심리전 들어갑니다. 그냥 판자를 달려. 아, 완전히 그냥 또 달리고 막 달려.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니? 지금 넘어갈 끼어 살아버리고. 룰루룰루룰루룰루룰루루 룰루룰루룰루룰루룰루루. 낙평은 안 맞을래. 오케이. 아, 여기 지, 지감이었구나. 나갈게요. 안녕히 계세요. 이게 종군기자? 여기로 갔다 저기로 갔다 들어올 거니? 맞춰주시고 넘어가 주시고 한번. 어, 없네 뭐가? 여기 근데 판자 썼잖아. 도망가자. 그렇지.
응, 안 돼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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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요, 안 돼요. 왜 이러세요? 가는 척, 가는 척. 정신 하나도 없지. 미쳐버리잖아. 반대로 갈 거, 안 가는데. 안 맞을 건데. 반대로 갈 건데. 그렇게 빨면 어쩔 건데.
넌 못 지나간다.
어? 야, 이거 왜 판? 이건 진짜 억까다. 너무 아쉽게 됐다, 그죠? 오케이. 아, 땡기긴 했는데 조금 늦었다. 먼저 갈게요. 오케이. 아드각 나와버렸고. 넌 거기서 왜 브루스 윌리스를 빼버리니? 야, 너는 아드각 돌릴 준비해라. 그렇지. 꼭두각시 되고 한번 맞아주고 돌리고. 여기로 오려나? 말려나? 문 열렸어, 문 열렸어, 문 열렸어, 친구야. 가라! 가라! 뭐야? 아니, 근데 우리 애기 좀 쓸모없는데? 야, 나빤사에 우리. 오! 야, 인형사야! 너 방금 좀 좋았다, 센스? 야, 나 개쫄았잖아. 아, 니값을 해버렸어요. 결국 이타콰 울고 말았습니다. 눈물을 줄줄 흘러버리는 이타콰.